모공 각질이 한 번에 관리되니까 메이크업이 더 잘 먹어요. 요즘 아침 저녁으로 꼭 바르는 수분크림이 오이 오이. 화장품 광고를 찍는다니 재밌는데? 엄마가 아주 좋아하겠어. 엄마 갖다 줘야겠다. LABIORA 꿀팩, LABIORA 꿀팩.
닦고 다시 해요?
Garlic dipping sauce. 맞아요.
이거
전 피자는 갈릭 디핑 소스 없이는 안 먹어요.
아니요. 저는 이렇게 해서.
아주 좋아요. 제가 화장품 광고를 찍어보다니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, 여러분. 어? 아, 제육덮밥을 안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? 없어요?
남자는 돈가스 제육 기본이에요.
예, 저는 살면서 제육덮밥 안 좋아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. 안 좋아할 수 없는 메뉴 아닌가요, 제육덮밥은? 오늘 안 땡길 수는 있겠지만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. 돈가스는 안 좋아할 수 있어요. 촬영하는 동안 약간 그런 상쾌한 느낌? 나는 지금 화장품 속에서 이제 수영하는 그런 이미지를 그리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그런 느낌.
우선은 실제로 화장품을 지금 한 3주 거의 한 달 가량 쓰고 있어요. 이제 많은 분들에게 책임감을 가지고 이 화장품에 대해서 좋은 장점들을 아주 뭐라고 해야 되지? 알려드리고 광고가 그런 거잖아요, 그렇죠? 모델이 된다라는 건 마치 제육더밥처럼.
둘, 셋. 하나, 둘, 셋. 셋.
그거 빼야 돼.
괜찮더라고. 그래서 그런 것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LABIORA. 맞아요. 제가 바로 이 LABIORA 화장품을 쓰고 있거든요, 지금. 그래서 팬분들에게 이 화장품을 제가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.
근데
나는 검정색? 검정색은 변하지 않거든. 하하하하하하.
손이
이게 딱 제가 햄버거 먹을 때 손이에요. 감사합니다. 식습관.
물 많이 먹.
물 많이 마시기.
피부가 밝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이거 바르고 자면 다음날 피부가 쫀쫀한 게 느껴져요. 저 문종업과 함께 LABIORA 하세요. 꼭입니다. 아. <laughs> 끝났다. 끝났다.
아니야, 이거 드릴 거예요. 이게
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혹시 에어드롭 지금 바로 아까 찍은 거.
시르코.
여기요.
네, 여러분, 드디어 제 인생의 첫 화장품 광고 촬영이 끝났습니다. 정말 약간 화장품 광고를 찍는 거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하게 돼서 굉장히 빨리 여러분들에게 자랑하고 싶었고, 오늘 또 촬영도 잘 나온 것 같아서 빨리 결과물이 기다려지고 빨리 여러분들이 보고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LABIORA 제가 직접 정말 쓰고 있는데 정말로 LABIORA 덕을 보고 있고 앞으로 더 덕을 보면 여러분들에게 더 적극 추천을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 오늘 너무 재밌게 촬영한 것 같아요. 잊을 수 없는 날입니다. 엄마한테 빨리 자랑해야 될 것 같아요. 안녕.